안녕하세요. 리얼오목 김팔단입니다. 오늘은 오목 마니아 분들이 평소에 좀 궁금하셨을 법한 이야기인데요. 어, 무적수, 어, 필승 수순이라고도 하죠. 그런 무적수가 실제 대회에서도 정말 통할 것인지 궁금증도 해소해드리고 설명을 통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이야기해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무적수 실제 대회에서 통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은 실제 대회에서는 국제규칙으로 두기 때문에 전혀 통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무적수가 실제 대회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몇 가지 실제 사례들을 통해서 알기 쉽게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보여드릴 기본은 작년 십일월에 있었던 제십 회 아마최강전 오 라운드 경기입니다. 박윤동 선수와 박도영 선수의 대국이고요. 네, 두 선수 다 그 대회에서 입상을 해서 현재는 어, 오목기사 초단이 되었죠. 네, 시작은 어, 명성주형이 오픈되었고요. 제가 알기로는 박윤동 초단이 평소에 명성주형을 많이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국 역시 명성주형이 오픈되었고요. 네, 명성주형은 국제식 명칭으로는 indirect 십 번이죠. 박도영 초단은 사수로 이 자리를 두었습니다. 이 형태는 어, 아마 어플 오목이나 온라인상에서도 가장 자주 두어지는 네, 어, 서성주형의 환원 형태죠. 가장 익숙한 모양이기 때문에 아마 사수를 이곳에 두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이 상황에서 흑의 가장 좋은 응수는 바로 이 자리가 되겠죠. 네, 이 자리가 필승 정석 형태로 알려져 있고요. 소위 말하는 무적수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 자리도 상당히 강력해요. 다만 지 칠 자리에 비해서는 어, 일반적으로 두어지는 빈도가 적기 때문에 일반 분들은 약간 생소하실 수도 있죠. 네. 그래서 보통 지 칠 자리를 가장 강력한 자리로 보고요. 네. 아이 구 자리를 두 번째 자리, 그리고 제이 칠 자리를 어, 세 번째 선택으로 보는 경향이 많습니다. 국제규칙이긴 하지만 가장 강력한 오수 자리를 상대에게 허용했다는 것은 아마 일반적인 인식에서는 상당히 어, 놀랄 수 있는 약간은 충격적인 네, 그런 진행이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육수로는 흑의 대각선 라인을 견제하면서 백세로 라인을 강화시키는 이 자리에 두었고요.
네, 서로가 이제 상대 급소를 견제하면서 이 진행도 아마 마니아 분들에게는 많이 알려진 진행일 거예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수순이 전개가 되었는데요. 네, 각 상황 상황마다 흑이 좀 집중력이 떨어지면은 충분히 백이 역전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긴 하거든요. 네, 이 상황에서는 흑이 디 팔 자리에 삼을 치면은 승수가 나는 상황인데, 사실 이런 형태는 자유도가 상당히 높아요. 네, 흑이 공격 재료가 다양하게 있고 또 이쪽 삼도 이쪽으로 뻗을 수도 있고 다양한 방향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아마 수읽기를 하면서 좋은 진행을 찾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실전에서는, 네, 실전에서는 이곳에 두었고요. 백이 막아가자 흑은 이쪽으로 뻗었는데, 네, 백이 사를 치고, 네, 백삼십이 번 수로 백이 사삼 노림수 자리를 두면서, 네, 대국이 흑이 상당히 유리한 상황에서 백이 유리한 상황으로 반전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무적수라고 하더라도 분명 필승 수순이 존재하지만 실전 대회에서 정확히 찾아내기란 정말 만만치 않다고 볼 수가 있죠. 네, 다음 대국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번에 살펴볼 대국은, 어, 이천십팔 년 슈퍼리그에서 두어진 박웅배 기사와 고광열 상급의 대국입니다. 오픈은 고광열 상급이 오픈을 했고요. 네, 다이렉트 일 번 주형, 한성 주형이 오픈되었습니다. 백은 옆으로 느는 수를 선택했고요. 박웅배 기사가 흑의 가장 강력한 자리인 네, 지 칠 자리를 선택했습니다. 이 자리는 삭간 모양으로, 어, 양쪽 대각선 방향으로 강력한 모양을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역시 무적수 필승 정석 형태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죠. 네. 박웅배 기사는 육 번 수로 이곳을 막았고요. 흑은 삼을 치고 백이 막을 때 네, 이곳 구 번 자리가 흑의 어, 강력함을 이어갈 수 있는 좋은 자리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나 이 형태 역시 수순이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착수하지 않으면은 또 백에게 충분히 반격당할 가능성이 높은 네, 그런 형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실전에서는 네, 고광렬 삼 급이 이 자리에 두지는 않았고요. 실전에서는 이곳을 두어서 이곳으로 삼을 하나 선수한 뒤 네, 이렇게 수비를 하면서 흑은 상변 쪽으로 포석을 했는데요. 여기서 백이 삼을 하나 쳐두고 십육 번 돌이 이곳에 오자 백이 상당히 탄력 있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대국도 흑의 초반 우세를 잘 막아낸 백이 역습에 성공해서 승리를 가져온 그런 대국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이후 수순은 예, 제가 생략을 할 테니까 나중에 궁금하신 분들은 협회 홈페이지나 어, renju넷에서 기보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대국은 어, 바로 제가 두었던 대국인데요. 이천일 년 최고수전 삼십이 강전 대국입니다. 어, 상대는 어, 레전드로 알려진 박정호 팔 단. 네, 당시에는 아마 박정호 삼 단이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사실 그 당시에도 두 명 다, 어, 우승 후보군 중에 한 명이었기 때문에 서로 삼십이 강전 토너먼트에서 만날 줄은 꿈에도 예상을 못했죠. 두 명의 강자가 삼십이 강전에서 만나서 둘 중에 한 명은 반드시 떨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이슈가 된 빅매치였습니다. 당시에는, 어, 국제규칙이 알아이에프 룰이었기 때문에 다섯 번째 수로 두 곳을 제시할 수가 있었죠. 네, 오픈은 제가 했고 우월 주형, 네, 우월 주형, 다이렉트 육 번 주형을 선택했습니다. 사 번 수로는 이곳을 두었고요. 이 실전의 오 번 자리와 지 구 자리가 가장 강한 이게 오 번 수로 알려져 있죠. 네, 저는 이 자리를 선택했고요. 네, 여기까지는 서로 간에, 어, 좀 무난한 흐름인데, 백이 여기서 사, 흑의, 흑의 사삼 노림수를 백이 뒤로 막으면서 상당히 좀 재미있는 난해한 형태가 나오죠. 네, 이 상황에서는 흑이 아래로 삼을 치고 백이 막을 때 이곳 아이 십이 자리로 두는 것이 가장 좋은 흑의 흑마 자리라고 볼 수가 있죠. 그냥 보기에는 어, 연결성도 좋아 보이지 않고 또 좁은 상변 쪽으로 위치한 돌이기 때문에 상당히 찾기가 힘든 자리예요. 네. 그래서 그것을 제가 노려서 네, 이 형태를 좀 전략적으로 오픈을 했었죠. 실전에서는 어, 박정훈 기사도 이 자리를 찾지 못했고요. 이곳으로 두어서 네, 이런 식으로 흑이 초중반에 수를 내는 것이 실패로 돌아갔고요. 네, 백은 이후에 역습으로 반격을 해서 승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세 대국을 예시로 보여드렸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평소에 어플 오목이나 온라인에서 많이 무적수를 두는데 실제 대회에서 쓰지 못한다면은 어, 좀 아깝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무적수도 실제 대회에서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거. 대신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몇 가지 조건이 맞을 때 어, 승리할 수 있는 성공 확률이 올라가게 되죠. 네, 실제 대회에서 무적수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 첫 번째로는 백을 잡을 각오를 하시고 두셔야 된다는 거죠. 즉 무적수를 흑으로 두는 게 아니고 상당히 까다로운 백의 수비 방법을 백으로 막아본다는 입장으로 상대가 풀어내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네, 백으로 막아낸다는 각오를 가지고 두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상대에 맞게 전략을 짜는 것이죠. 선수마다 선호하는 주형이 다르고 기풍도 다르듯이 어, 어떤 선수에게 이 형태를 쓰면 맞을까? 네, 그런 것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은 네, 선수들마다 맞춤 전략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대회 시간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어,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대회들은 보통 삼십 분에서 길게는 한 시간 정도의 제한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시간이 너무 많이 주어지는 대회에서는 이런 무적수 형태를 쓰기가 좀 어렵죠. 왜냐하면 시간이 많이 주어진 만큼 상대가 수읽기로 찾아내서 풀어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삼십 분 이하의 대회에서 상당히 성공률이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부분을 주의하셔서 무적수를 사용하신다면은 국제규칙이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통할 수가 있다. 네. 네, 그래서 무적수에 상당히 정통하신 분들은 실제 대회에서도 네, 한 번쯤 뭐 질 수도 있다는 각오를 하시고 오픈해 보시면은 좋은 전략, 좋은 무기 중에 하나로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해 봅니다. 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 꾹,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네, 안녕. 빠이빠이.